의외로 이쪽에 있지 않네. <laughs> 그러면 또 의외를 또 찾아보죠. 여기 선인장, 모래가 여기 있고요, 여러분. 선인장을 여기서 찾아야 됩니다. 근데 딱 봐도 선인장이 여긴 없네요. 그렇다면 선인장, 선인장, 선인장 여기 있다. 선인장이네. 그럼 들어가면 되는 건가요? 네, 선인장. 인장아, 혹시 <laughs> 열쇠 있니? 나를 밟고 위로 올라가면 있을 거야. 죽을래? 왜 이렇게 아픈데 왜? 네, 아닙니다. 아프지 않아요. 전혀. 아, 이래서 아까 신발이 있던 거구나. 근데 저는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혀 아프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갑니다. 이학민 선수 달립니다. 그들을 힌트. 애들린이 무언가를 알고 있을 거란다. 숲속의 집에서 너를 기다린다. 가장 큰 나무 위로 올라가자. 아니, 결국에는 이게 가장 큰 나무가 어디 있을까나? 가장 큰 나무가 몇인지만, 가장 큰 나무가 여기 있다. 약간씩 부수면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횃불 있는 거 보니까 딱 맞네. 이런 거 같죠, 여러분? 이거 빠지면 되는 것 같은데. 조심해. 사실 이장님이 나한테 물건 주워왔어. 근데 이상한 아저씨들이 훔쳐왔어. 게다가 우리 집 바닥에 구멍을 뚫고 도망쳤어. 미안해. 이장 좋아. 맞네요. 아까 제 말이 맞죠? 애들리 집으로 가서 아까 주황색 그 카펫을 뜯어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그치? 내 말 맞지? 이상한 아저씨들이 그 나쁜 분들, 아니, 나쁜 분들이네요. 정말 나쁜 분들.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오.
이 문은 부셔보자. 그들의 흔적? 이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여기는? 마을 밖으로 구멍을 두다니. 바깥으로 나왔어. 어두우면 집에서 갖고 온 횃불 쓰자. 그들의 발자국에 따라가자. 발자국이 딱 봐도 절로 갈 것 같네요. 그 전에 신고할 거예요. 일단, 오, 알 쌌다. 땅. 공간이 통장치? 점프하면서 가면 더 빠르겠지? 당연하죠. 누가 몰라 이걸. 아, 이렇게 발자국이 길어. 몇 살 선생? 올라갈 것 같은데 올라가보자. 왠지가 아니고 원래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네. 어때요? 저 점프 좀 잘하죠? 예, 콩콩이. 잠깐만. 잠깐만. 그래, 나처럼 이렇게, 어? 어디 쓰는 거지? 어쨌든 여러분, 이거 열쇠라고 하는 걸 얻었습니다. 아, 이 버전에선 그 열쇠 있는, 아니 그 레버 있는데 다리가 너무 낡았네. 안 죽을 거야. 점프. 한 세트만 채워갈게요, 여러분. 설마 이게 한 세트보다 더 필요하겠어? 그다음에 선착장? 보트를 타고 발광석을 따라가자. 보트를 타고 발광석을 따라가자. 와, 보트가 언제부터 이렇게 빨랐지? 달림이라 이학민 선수. 거기에 손 하나 없어요. 그래, 있지 않나.
아, 아까부터 말이 없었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게임 중이었던 거, 아니, 그 녹화 중이었다는 걸 까먹고 있었어요. 밖으로 나가는 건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다시 발자국이. 앞에 경비병이 선인장 뒤로 숨자. 조용히 가까이 가면서 병주의 이야기를 엿듣자. 아, 열쇠를 우물에 빠뜨렸어. 혼나겠지? 괜찮아. 혼나기까지야. 괜찮을 거야, 아마. 선인장을 따라가면 우물이 있어요. 우물에서 열쇠를 가져오자. 일단 썩은 고기 한 개를 먹어주면 됩니다. 아, 두 개를 먹어야 되네. 열쇠를 빠뜨렸다는데. 아, 여러분 멍청하시네요. 열쇠, 이게 아까부터 열쇠라 뭐라 하는데. 분홍색 카펫, 나도 발자국을 남기겠어. 근데 아까 그 사람들 왜 이렇게 발자국이 크지? 이것들을 우리 죽이면 끝이다. 나는 먼저 죽이겠어, 차라리. 일단은 붕이당콩. 아, 스테이지 열쇠. 근데 제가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다 시켜주세요. 끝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스방 몬스터 크기. 아, 이렇게 있었네. 아, 근데 저는 빨리 끝내고 싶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또 뭐가 있겠지? 없을 리가 없어. 없으면 망하는 거야. 없으면 여기서 이 스토리 탈출맵을 접도록 할게요. 제발. 아, 있구만. 아이고, 이것도 있는데 내가 이걸 왜 안 썼지? 아이고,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이고, 몬스터를 내가 왜 꺼질까 후회가 약간 심이 되는데. 몬스터 4죽이 3 비자비 대장 돌려주지 이 레일을 따라가려. 몬스터 꺼지세요. 알았어. 0.13.0 0.13.0에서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아, 여러분, 여기서는 제가 달려가는 게, 그 레일 타고 가는 것보다 더 빠를 수 있어요. 귀찮아. 염소. 저기서 끝인가 보네요. 그럼 여기서 게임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게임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 뿅뿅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바이바이.